안녕하세요 여러분. 굉장히 오랜만에 <laughs> 업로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동안에 뭐 피씨방 조립이 밀려 들어와가지고 이게 영상을 찍을 시간은 제가 어떻게든 만들 수는 있는데 공간이 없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자, 오늘의 영상은 커뮤니티 탭에 예고를 했듯이 가격대가 고만고만한 써멀 그리스들을 모아 모아서 비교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뭐 일단 비교해볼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쓴다고 해도 뭐 과언은 아닌 것 같아요. 아틱의 MX4, 최근에 엠엑스 파이브도 출시를 했는데, 자, 불명확한 열전도율 표기와 뭐 이것저것 이슈가 조금 있어가지고 아직도 엠엑스 파이브보다는 엠엑스 포를 조금 더 많이 찾고 선호하는 것 같아요. 가품 유통에 대한 이슈가 조금 있었지만 최근엔 많이 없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다음은 샤칸의 엑스티씨 포라는 제품이고요. 뭔가 좀 생소한 브랜드 같지만 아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가성비 써멀로 알려진 제품이에요. AMD 씨피유 무뽑기를 당했다는 분들이 조금 보이기도 하고 뭐 하지만 큰 이슈가 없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엔오에이테크의 그리핀 Z9 제품이고요. 자, 이 제품 역시 가성비 제품으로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았던 제품이죠. 여전히 개선되지 않은 bleeding 이슈가 있는 제품이에요. 자, 오늘 준비한 비슷한 가격대 제품에 비해 스펙상으로는 가장 높은 열 전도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아마 최근에 커뮤니티에서 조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할른지의 제품이고요. 에이치와이 팔팔삼이라는 제품이에요. 시소닉 수입사인 맥스엘리트에서 이제 수입을 해서 가지고 오는 제품이고요. 최근에 온라인 커뮤니티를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성능 벤치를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꽤나 인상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새로운 가성비 타이틀을 얻게 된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이 제품 역시 에이치와이 티 원이라는 제품이고요. 할른지의 제품이에요. 에이치와이 팔팔삼 모델과 동시에 발매된 제품이고 조금 더 높은 열 전도율과 벤치 자료의 데이터를 봤을 때는 엠엑스 포 제품과 비슷하거나 살짝 더 좋은 성능이 나온다기에 같이 준비를 해본 모델입니다. 자, 이렇게 고만고만한 제품들 오 종을 준비를 해보았고 과연 어떠한 결과를 보여줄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는 RYZEN 오천육백 엑스를 제가 준비를 해보았고 메인보드는 ASUS의 비오오공 엠 케이, 그리고 사용된 씨피유 쿨러는 안텍의 에이사백 알지비 모델을 이용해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써멀 그리스 도포는 기본적으로 X자로 도포하고 최초 부팅 후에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씨피유의 최고 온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시네벤치 알 이십삼 테스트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일일이 하나하나 뭐 쿨러 장착과 시네벤치 돌리는 모습까지 하다 보면은 저도 편집이 힘들고 여러분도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낼 것 같아가지고 빠르게 결과를 먼저 살펴볼게요.
결과를 살펴보면 뭐 사실 이 결과들은 정말 오차범위 안쪽이라서 뭐 어떤 게 최고다, 그리고 어떤 제품을 써야 한다 라는 결론을 내릴 수는 없지만, 가장 많이들 사용하는 엠엑스포의 그램당 가격을 생각해 본다면은 할른지의 두 가지 제품이 눈에 띄는 좋은 성능을 내줬다고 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 가성비 타이틀을 얻게 된 제품답게 굉장히 좋은 온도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차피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는 것은 여러분들의 판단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테스트는 환경적인 요소가 어느 정도 작용하고 있으므로 절대값이 아닌 그냥 참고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사실 여러분께 이렇게 정리해서 결과로 딱 보여주니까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이거 뭐 시네벤치 돌리고 쿨러 다시 뗐다가 와, 이거 <laughs> 간단하지 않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끝!